자, 이번 시간에는 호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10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한 가지로서는 3P, 세 점을 이용을 해서 호를 작성하는 방법, 또한 두 번째로서는 중심점, 시작점, 중심점, 끝점을 이용해서 호를 작성하는 방법, 또 세 번째로서는 시작점, 중심점, 아크, 각도로 이용을 해서 호를 그리는 방법, 또한 네 번째로서는 시작점, 중심점, 길이를 이용해서 호를 작성하는 방법, 다섯 번째로서는 시작점, 끝점, 각도를 이용을 해서 호를 그리는 작성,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서는 시작점, 끝점, 방향을 이용해서 위 방향 또는 아래 방향으로 호를 작성하는 방법, 일곱 번째는 시작점, 끝점, 반지름 값을 이용을 해서 호를 작성을 합니다. 또한 여덟 번째로서는 <clears throat> 중심점, 시작점, 끝점을 찍어서 호를 작성을 하고요. 아홉 번째로서는 중심점, 시작점, 각도를 이용을 해서 작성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열 번째로서는 중심점, 시작점, 길이의 값을 이용을 해서 호를 작성하는 방법 등 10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한 가지씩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얘를 지우고요. 자, 3점, 3점 호를 찍어서 호를 작성하는 방법. 자, 호의 단축키는 아크로서 A입니다. A 엔터. 시작점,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심, 세 번째 호 끝점. 네, 이렇게 세 개의 점을 찍어서 호를 작성하는 방법. 다음 두 번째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서는 시작점, 또한 중심점, 끝점. 네. 자, A 엔터. 시작점, 중심점, 끝점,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A 엔터. 네. 자, 시작점, 시작점, 그 다음에 C 엔터. 여기 중심을 놓아야 되죠. 옵션 사항으로서. 그래서 C 엔터, 예, 중심점, 그 다음에 끝점, 네, 이렇게, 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 엔터, 네, 시작점, 그 다음에 C 중심점, C 입력을 해야 되겠죠. C, 예. 그 다음에 끝점, 네. 다음에 세 번째로서는 시작점, 중심점, 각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A 엔터, 시작점, C 엔터, 예, 중심점, 그 다음에 각도, 예, 각도가 나오면은 각도를 클릭을 하고요. 각도는 몇 도? 90도, 엔터, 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는 겁니다. 다음에 네 번째로서는 시작점, 중심점, 길이, 네, 요 그림과 같이 20mm가 되는 호를 한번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지워보고요. 네. 자, A 엔터, 네. 자, 그 다음에 시작점, 네, 여기 끝점, 그 다음에 C 엔터 중심점, 네. 그리고 이렇게 올린 다음에 현의 길이 L 엔터, 네, 20, 길이 얼마? 20 엔터. 예, 그러면 이렇게 20mm의 길이를 가지는 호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한번 볼까요? 치수에서 정렬로서 한번 보겠습니다. 얘와 얘를 클릭, 20mm 나오죠. 네. 자, 다음에는 시작점, 끝점, 각도. 예. 먼저 준비 한번 했습니다. 예. 자, A 엔터, 시작점, 그 다음에 E 엔터, 끝점, 그리고 또 A 엔터, A 엔터, 각도 몇 도? 120도 엔터. 예, 이렇게 120도를 가진 호를 작성을 하는 겁니다.
다음에는 방향을 위와 아래쪽으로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지우고요. 얘도 지워보겠습니다. 자, A 엔터, 시작점, E 엔터, 끝점을 찍고요. 자, 옵션에서 방향이 나타나면은 방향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화살표를 이렇게 올리면은 마우스를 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위쪽으로 향하게끔, 호가 향하게끔 할 수가 있죠. 다음에는 호를 아래 방향으로 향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엔터, 자, 시작점, 그 다음에 E 엔터, 끝점, 네, 그리고 여기서 방향 D 엔터, 이렇게 화살표를, 마우스를 아래쪽으로 향하게 하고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에는 시작점, 끝점, 반지름. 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도 지우고요. 자, A 엔터, 시작점, 네, E 엔터, 끝점, 이 상태에서 R 엔터, R이 얼마? 20 엔터. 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 자, 반지름 클릭을 하고 얼마? 20. 네, 이렇게 나오게 되죠. 네. 자, 다음에는 중심점, 시작점, 끝점. 네. 자, 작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A 엔터, C 엔터. 중심점을 이용할 거니까 C 엔터. 네, 중심점, 그 다음에 시작점, 그 다음에 끝점. 네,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중심점을 이용을 해서 호를 작성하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다음에는 중심점, 시작점, 각도, 네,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자, A 엔터, 중심점, 또한 시작점, 시작점은 옵션에 키를 누르지 않고 그냥 클릭만 하면 돼요. 자, 시작점, 그리고 자, A 엔터, C 엔터, C를 쓸 거니까 제가 C를 빠뜨렸습니다. C 엔터, 그 다음에 시작점, 네. 그리고 또 여기에서 A 엔터, 120 엔터, 예, 됐죠. 다음에는 중심점, 시작점, 길이. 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 엔터, 그 다음에 C 엔터, 중심점, 그 다음에 시작점, 그리고 또 길이 L 엔터, L 엔터, 얼마? 길이값 25 엔터. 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정렬, 예, 여기에서 25 나오죠. 예, 이렇게 10가지를 이용을 해서 10가지의 호를 작성하는 방법에는 10가지가 있다 하는 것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그러면은 호 지금까지 작성한 방법을 이용을 해서 예제 도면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것을 한번 작성을 해볼까요? 얘를 복사해서 컨트롤 C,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컨트롤 V, 하나 불어넣고요. 자, 이러한 도형을 가진 것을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을 할 때는 먼저 아랫부분에서 이렇게 선을 따라서 작업을 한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호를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 엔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임의의 점에다가 클릭을 하고요. 직교를 쓰는 것이 편하겠죠. 직교 F8을 클릭을 하고요. 길이값 얼마? 30 엔터. 자, 마우스 틀어놓고 20 엔터. 예, 여기에서는 상대 극좌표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자, 골뱅이 135도이니까 얘는 여기 135도에서 90을 빼고 나면은 45도가 남게 되죠. 자, 그래서 골뱅이 길이값이 28.28, 각도 45도, 예, 엔터. 예, 그 다음에 또 밀어놓고 30 엔터, 마우스 위로 올리고요. 120 엔터, 예, 마우스 틀어놓고요. 그 다음엔 골뱅이, 예, 이번에는 그림에서 나오는 각도 값을 그대로 놓으면 되겠죠. 56.57 각도 135 엔터, 예, 또 마우스 밀어놓고 30 엔터, 예, 마우스 틀고요. 자, 골뱅이 골뱅이 28.28. 자, 이번에는 180도를 넘었기 때문에 180 플러스 45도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골뱅이 각도, 자, 225도 하면은 되겠죠. 각도는 자, 골뱅이 골뱅이 각도 225 엔터. 예. 그 다음에 또 틀어놓고요. 얘를 30 엔터, 예, 마우스 밑으로 내리고 20 엔터, 예, 마우스 틀어놓고요. 40 엔터, 엔터 확인하고 빠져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호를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호를 작성하는 방법에는 시작점, 끝점, 각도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자, 호를 작성하는 명령은 arc A죠. A enter. 네. 시작점은 그냥 찍은다, 클릭을 한다 그랬어요. 옵션 사항에서 보면은 시작점 지정 또는 중심점을 이용을 한다 그러겠습니다. 그래서 중심점을 이용할 때는 C를 입력을 하지만은 시작점을 입력을 할 때는 그냥 클릭을 합니다. 네, 찍고요. 그 다음에 끝점 E 엔터, 네, E 엔터, 네, 그리고 각도 A 엔터, A 엔터, 각도가 몇 도? 270 엔터. 네, 이렇게 그림과 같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